자, 안녕하세요. 플래시김입니다. 오늘은 발더스3의 첫 전설무기 라샌더의 피를 얻는 걸 공략할 겁니다. 정상적으로 얻는 방법이라면 말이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핏빛 수도원의 정문에서 시작합니다. 옆에 있는 창문으로 넘어가면 취한 코볼트가 나오게 됩니다. 잡아주시고요. 이 안에 코볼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불마법을 잘 쓰면 쉽게 전멸시킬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저는 그냥 가시함정 설치해서 애들 발바닥 마사지 시켜줬어요. 전투를 끝마치면 코볼트들의 시체 중 하나에서 의식용 메이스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의식용 무기가 4개가 있는데 4개의 무기를 다 챙겨주셔야 라샌더의 피 금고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저장고에서 나와 산길을 따라 올라가 줍시다. 돌아서 옥상으로 한 번 더 점프하시고요. 앞에 바리케이트가 있으니 부셔버립시다. 그 바리케이트 옆에 올라갈 수 있는 덩굴에 있는데요. 타고 올라가 주시면 위쪽에서 독수리들의 둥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화만 잘 통하면 기습을 걸 수도 있겠죠. 아, 실패했네. 독수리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원군을 부르기 때문에 빠르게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독수리들을 제거하시면 그들의 둥지에서 의식용 워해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챙겨가 주세요. 이제 올라왔던 덩굴을 이용해 다시 내려가 줍니다. 그 다음 앞으로 쭉 이동하신 후 좌회전 하시고요. 또 좌회전을 해주시면 어떠한 제단이 있는데요. 제단에 사방으로 빛나는 4개의 석상 받침대가 있습니다. 제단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사람들이 각각 다른 무기를 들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 제단에 그림에 맞게끔 무기를 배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다행히도 롱 소드는 배치되어 있어서 이제 도끼만 가져오면 되는데요. 도끼는 이쪽 너머로 건너가시면 마법으로 보호받는 문이 있습니다. 그냥 문 따고 들어가서 바리케이트 부숴주세요. 그러면 이 안에 수호자가 있습니다. 수호자는 근거리에 들어온 적밖에 공격을 못하니까 원거리에서 안전하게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가까이 가면 이렇게 쳐맞아요. 어쨌든 수호자 밑에 battle axe가 있으니 챙겨가 줍시다. 이제 다시 제단으로 돌아가서 battle axe를 제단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금고문이 열리게 되고 이 안에서 어떠한 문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라샌더의 피 금고를 열 수 있는 열쇠키입니다. 챙겨가 주세요. 수호자를 잡았던 곳으로 가셔서 문을 열고 내려가신 이후에 계단을 따라 쭉 내려가 줍니다. 그러면 말하는 석상이 있어요. 석상은 무시하시고 쭉 가시면 왼쪽 옆에 바리케이드가 있습니다. 부숴주세요. 이제 오른쪽에 문을 열고 나가시면 해골 시체가 많이 있고 커다란 철문 정문이 있습니다. 이 문이 핏빛 수도원 정문이에요. 이걸 못 열어서 삥 돌아서 여기까지 온 거죠. 철문은 무시하시고 오른쪽으로 가면 나선형 계단이 있고 그 계단 아래쪽에 지하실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가 기스양키 본부의 정문이라고 보면 돼요. 다만 여기로 진입하시면 입을 잘 터셔야 합니다. 기스양키 애들이 호의적이진 않거든요. 대화를 끝마치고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가시면 waypoint가 있습니다. 그 waypoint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가주세요. 그러면 이곳 문은 잠겨 있습니다. 열쇠는 기스양키 대장이 가지고 있는데 뒤에서 소매치기를 이용해서 소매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난이도 되게 쉬워서 그냥 성공할 수 있어요. 이제 이렇게 훔친 열쇠를 보호막 옆에 있는 기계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방어막을 해제하시고 길을 따라 쭉 가주세요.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기스양키 애들 몇몇이 저희를 반겨줍니다. 이딴 놈들 무시하시고 왼쪽 방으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에 석상이 있는데 이 석상을 돌려서 비밀문을 여셔야 합니다. 다만 왼쪽 석상은 뻑뻑해서 안 돌아가기 때문에 기름병을 던져서 기름을 발라주셔야 합니다. 왼쪽 석상은 12시, 오른쪽 석상은 6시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비밀문이 열리게 되고요. 이곳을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또 방어막 문이 있는데요. 위에 있는 수정을 부숴주시면 열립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함정은 맞으면 절벽 아래로 튕겨져 나가니까 함정을 제거해주세요. 이제 옆쪽에 있는 통로로 넘어가 주시고요. 앞에 수정을 깨줍니다. 또 함정이 있죠. 함정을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이번 수정은 함정 반대편 절벽 아래쪽에 있습니다. 부숴줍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시면 성소 제단 같은 게 있습니다. 활성화를 시켜준 다음 아까 얻었던 문장을 끼워 넣어주세요. 이러면 라샌더의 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정보를 살펴봅시다. 라샌더의 피, 긴 휴식당 한번 체력이 0이 되면 체력을 회복하고요. 반경 9m 안에 있는 아군 또한 체력을 회복합니다. 그러니까 행동불능 면역 한 번인 거예요. 또한 6m 범위 안에 빛을 비춰서 그 안에 있는 마족과 언데드는 일정 확률로 실명에 걸리게 됩니다. 또한 태양광선이라고 해서 레벨 6 광휘 주문이 있는데요. 긴 휴식당 한번 일직선상의 모든 creature에게 광휘 데미지를 주고 실명을 시키는 레이저를 발사합니다. 역시 전설 무기답게 성능이 빵빵하죠? 자, 이렇게 라샌더의 피 공략 영상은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별거 없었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